오늘은 세이니와 은지의 성경일기 오늘은 마가보음 11자입니다 시작해볼까요? 레츠고고고 예수께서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백사계와 백 다니. 예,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 둘, 둘을 보내시며. 그의 시대, 너희는 알맞는 표. 모든 마음으로 바라 그리손. 그리로. 그리로 가. 들 들어. 들어가며. <목소리> 네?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 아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그렇죠. 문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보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렇대? 그래 새끼를 풀어 무엇을 하여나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일시대로 말이되 이에 허락하는 자시이 자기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매 예수께서 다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뺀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의 소리 지레대고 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라 Ngô Giác Hải Ôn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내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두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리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비석 있는 한 사과 나무를 보시니 한한 무. 한... 화가 나무를 보시고, 혹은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본 적이 있다니, 아무것도 없다 이는 무화과 있을까? 음, 아니니라 음. 하나님, 음. 예수께서 나무에 못하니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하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치시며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기둥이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 눈물 지나다니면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예 가르쳐 이르되 기록된바내 집은 민민 민민이 기도한 민민이 아, 아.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고하지 아니하셨나 너희는 강도의 서굴를 만들었다 하시매. 대제사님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깨하니 이는 무리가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기는데 그를 두려워하미리라. 그리고 나이 저녁에 그들이 손 밖으로 나가더라. 20대 준비 준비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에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자오되 낙비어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어 바다에 던지라 던져지라 하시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들

i'm um... 그렇지. 그렇지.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 이르시. 예수께서 이러시, 예수께서 이러시네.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자. 예수 욕함의 새 아래가 하늘로붙어야 사람 하다 하라. 하라. 그들이 서로 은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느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기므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우리가 알지 못하나 알지 않니 예수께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를 이뤄내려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않게하리라하시라 아멘 아멘 네. 네. 아, 네.